와, 사람 빠글빠글한 거 봐. 겹사축면? 아니 인사야. 오래 할 것도 아니고 새끼야. 어? 인사. 그 메이플 하는 사람들 인사하는 거 있잖아. 그거 하는 거임 그냥. 여기 얼고릴이 그렇게 맛있다는데 몇 방 뜨지? 네 방이네. 아 씨발. 이거 딱 한 마리 잡아가지고 눈앞에서 득 뜨는 거 보여주고 싶다. 그 초면에 욕을 하고 그러십니까? 뭘 부주야 이 새끼야. 아니 여기에서 부주를 왜 써 씨발. 야 이 새끼야.
신고할게 무통으로.
여기서 부주를 왜 써 내가.
응.
골 때리는 놈이네 저거. 써도 본매를 쓰지. 여기는 잠철을 돌리지. 아 여기 근데 좀 편한데? 그냥 A만 눌러놓고 있으면 돼가지고. 아니 진짜 Fire Arrow 패치 좀 안 해주나? 화살 관통으로? 사실 이게 불화살인데 관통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사수처럼 헌터처럼. 지금 계획 중인 게 이제 69 찍고 라이칸 잡을 때 이속작 해가지고 보넬름 끼고 이카만 낀 다음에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망토 바꿔서. 지금 이미 신발에는 이속작 해놨어. 4작 됐어요. 이상 blue ankle 부츠에. 이거는 이제 이상 세라피스인데 다시 팔고 보넬름으로 바꾸고 럭 2개 더 찍고, 그리고 이것도 행작 끝났거든? 이 아나캄은 이상 구하다가 너무 안 구해져가지고 그냥 일상에다가 60% 발라서 이상 만들었음 내가. 그래서 이거 전행작 끝냈고 이것도. 어쨌든 그래서 이제 남은 게 망토밖에 없긴 함. 이형 철권 안 하는 게 너무 아쉽다고? 근데 철권 뭐 있나 그냥. 난 그런 거 하면은 반응 속도가 버그급이라 거의 안 져요. 그 겟앰프드 할 때도 보셨잖아. 그냥 반응 속도 버그급이라 나는 모션을 보고 그 어깨 살짝 움직이는 걸로 바로 그냥 가드 때려버림. 진짜 딱 못하는 놈이 하는 소리긴 하네. 뭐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전에 그냥 그 오락기 앞에서 내가 철권 의자에 앉는 순간 그냥 3시간은 거의 공짜로 했다고 봐도 돼. 3시간 너무 오버했다. 이제 약간 1시간 반 정도? 왜냐면 이제 40분 정도 도전자들 받고 그 다음 이제 8탄까지 깨면은 100원 뽕 끝나가지고 이제 막 사람들이 막 줄줄이 존나 덤비거든?
철기견들 줄서 자 타르코브
근데 다들 내 그냥 초풍을 못 이겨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냥 한 40분 동안 50분 동안 사람들 두들겨 패다 보면은 이제 다들 꺾여가지고 안 하거든. 그러면 이제 빨리 그냥 8라운드까지 대충 끝내고 쉬러 가지.
새기 파옥해 하는 거 보고 말 안 믿기로 한 말은 시발점신 쌈싸대기 때리는데 실력은 공방 초딩임.
아, 근데 파오케는 이미 너무 많은 세월이 지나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건 세월이 너무 많이 흘러서. 철권도 마찬가지지만 솔직히 이제 키보드로 하는 철권하고 좀 다른 느낌이긴 하지. 난 조이스틱으로 했으니까 뭐 다른 느낌이긴 하겠지. 아, 팰월드 보스 못 잡긴 했는데 팰월드만 하면은 진짜 막 열 몇 시간씩 하니까 솔직히 들어가 엄두를 못 내겠음. 그냥 무서워. 팰월드라는 이제 그 정신과 시간의 수련의 방에서 좀 나오고 싶어서 못 들어가는 중. 나 진짜 거의 한 8일 정도 했는데 8일 동안 무슨 막 150시간 넘게 했어요. 그러니까 막 하루에 14시간씩 했음. 이제 그 팰월드 끝나고 나서 부작용 생겼잖아. 막 진짜 3일 동안 잠도 막 잘 못 자고. 아, 실제로 지금도 잠 잘 못 자고 있음. 아니 여기 1층 괜찮네. 랩업 되게 빠르다 진짜. 여기 좀 괜찮은데요 님들? 아니 맨날 닭골 잡고 와카 잡다가 여기 오니까 개씹 선녀네 그냥. 선녀야 선녀 완전. 5분에 한 3.2 이상 먹던데요? 아니 마린 키우기에 OTP까지 해야 돼? 아 씨발 내 윙즈 거품 꺼졌네. 옌병. 빨리 다 탈걸. 어? 그냥 10% 주면서 다 쳐박아 볼까? 그냥 팔바에 그냥 줌서 때릴까? 팔바에 줌서 때리는 게 정배 같은데? 얌전히 털자고? 별로 뭔가 털어봐야 좀 별론 것 같은데? 한마 100이 6천이라고? 그냥 윙즈를 만들까? 사실 이게 110 윙즈 만들려다가 남은 부산물들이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존나게 고민되네. 10% 도전! 슛! 아, 두 번 try 해야 되나? 새 거에다 하는 게 맞지? 슛! 아, 벌써 두 개나 부러졌군. 슛! 아, 얼마 꼰 거야 벌써? 벌써 1000을 넘게 날렸는데? 좆됐네? 슛! 오케이! 하나 발렸다. Not bad. 저 방금 정업이요. 정업에 붙였음. 정업 4개 날리고 일상 하나 날렸나? 그렇네. 일단 60%를 바르면서 슛! 좆됐다. 슛! 엥? 아니 뭐야 이거 60%가 안 발리는데? 소리가 났는데? 씨발. 터지는 소리? 소리 안 껐었냐? 하! 효과? <laughs> 아, 개망했네? 개날렸네. 폐차요. 여기 침수차 좀 많아졌네. 요거는 냅뒀다가 나중에 제가 110급 도전하는데 또 쓰죠? 남겨뒀다가. 오늘은 좀 별로네. 3차 풀리면 윙즈 가격 반토막 납니다. 지금 하시는 게 맞아요. 지금 존나 안 발리는데 줌서가? 줌서가 존나 안 말리는데 지금 하는 게 맞다고?
지금 팔던 작하던 무조건 처리하세요. 아, 가보자. 내가 110급을 낄 수 있는 운명이라면 여기에 10% 두 장이 발릴 거야. 인정? 인정해야 하네. 삼성 윙즈. 아, 삼성 윙즈 10% 작 가자! 한 장 발리는 순간 가리고 6장 때려 넣을게요. 그냥 10%. 그냥 10% 바로 7장 쳐 박을게요. 일단 안 보고 2장 박을 거임. 도전! 동서남북 크로스! 자, 일단 2장 넣습니다. 나도 몰라. 10% 2장 미리 축하한다. 10% 2장 미리 축하한다. 떴냐? 떴냐? 잠깐만. 어지럽네. 벌써 하나는 안 발렸다는 거 확정. 제발 한 장만, 한 장만 발려도 일단 회생 가능성이 있어. 제발. 쉿! 아, 일상에 하나만 더 던져볼까? 정업은 안 던질 건데 일상은 던질만한가? 참지 마요. 오케이, GG. 내가 졌다. 아, 오늘 한 씨발 5, 6천 날렸네. 침수 윙즈 팝니다. 삼상 업해도 88, 81 업해도 정업 업했 6, 정업 업했 6, 정업 업했 6, 정업 업했 6, 1화 업했 6, 침수 윙즈 팝니다. 아, 이제 나머지는 귀지작으로 넘어가야지. 제가 이걸 띄우긴 했는데 만족이 좀 안 돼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3작 try 해보게요. 윙즈는 그만하고 이제 귀지 3작 가야지. 자, 이동속도 10 이카로스 망토 전 안 굽고 존나 빠르게 가겠습니다. 일단 한 장 슛! 그렇지. 좋아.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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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et's go. 다 가리고 간다. 다 가리고 그냥 4장 받겠습니다. 오늘 윙즈로 날려먹은 6천만원 여기 이동속도 이카로스 작에서 멘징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오늘 다 꼬라먹은 거 여기서 다 복구한다! 무조건 복구한다. 무조건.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 슛! 축하한다 종호야. 한번 볼까요? 지작 이카루스 망토 공개하겠습니다. 자. 내가 누구? INT 10 이카루스 망토 오너. 내가 누구? INT 10 이카루스 망토 오너. 3, 2, 1, Go! 어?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진현이도 사는 안사 새끼야 크크크크.
어이 박씨 정신 차려.
와, 씨발 개좆됐네. 아, 오늘 진짜 도전하면 안 되는 날인가? 오늘 한 1억 날렸는데? 벌써?
하루에 1비 2개씩만 먹으면은 한 1비 10통 채우면은 표도로 전환 때려도 되겠는데? 있는 법사템 대충 털고 011 노목으로 전환하고 1비 판돈으로 <laughs> 윙즈하라고? 미친놈. 저거 미친놈이 따로 없네. 윙즈에 꼬라박은 돈만 한 5억은 되겠다 씨발. 어? 미쳤다 미쳤어 속도. 아이씨, 이거 커져야 그거 떨어지는. 아! Once on a 20 years old I.